플랜C. 오, 좋아. 플랜C.
하지 말랬잖아.
시간 관계상 빨리 쳐야 돼.
나이스. 아, 또 전화기 오세요.
가자, 세상 빨리 가자. 알았지? 잘 주다가 질 것 같으면 잡지. 내 처음부터 자꾸 그런 스타일은 아니야.
멍이 없네.
어쩔 수 없어, 형님.
멍이 없어.
이길라니까 어쩔 수 없어.
멍이 없어.
어떻게 해야 돼? 플랜 B로 해야 돼? C로 해야 돼?
C.
C?
B는 다음에
아, B는 다음에. 우리 플랜 B 안 하고 C로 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추울 때는 형, 알 때는 간 거지, 이제. 어? 알 때는 지금 아니지.
때가는 때 되지 말겠어. 때가는 시베리아 한류성 그 고기압이라 하는 건 아는가?
아, 지금 CBS에서 한류성 고기압이에요?
그렇지.
야.
저기압은 안 추워. 고기압이 춥지.
아, 고기압이 추운 거야?
그렇지.
난 고기압이 따뜻한 건 줄 알았어.
아, 그럼 우리 편 그래도 잡아도 잘 친다.
아우, 자기가 자꾸 치는데 뭐. 그 구멍 파잖아. 저 구멍으로 딱 빠져. 봐봐, 그 시내로. 아우, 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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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래.
아, 세다.
빨래, 뭐 떼. 아우, 또 손 이거? 야, 이거 어떻게 5점 치나 보자. 이렇게 5점 치나? 그렇게 빨면 되나?
아이고.
야, 또 좋다. 야, 근데 저 몰라.
아.
근데 지금 돈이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무리 싸도 30만 원.
아, 국정원이가.
그 심하게 큰 사고는 없어. 내가 50만 원 깎아야 돼.
아, 6.25전 맞네.
싸대기 볼, 싸대기 볼. 야야.
6.25전 맞아.
저는 가자.
아, 야, 이거 아주 좋아.
뭐야,
아,
아주 좋아.
이거 하나 이리로 가면 되지. 김한영 포기해.
아, 쓰다 왜 그런가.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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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아주 좋아.
저예요.
아니, 안 좋아, 알았어.
저 왔어. 와, 저 왔어.
이거 쳤으면 김한영 포기했었을 건데. 그지? 아, 포기했었을 건데.
저 왔어.
백상이 쳐.
뭐 좋지도 않은 공인데 뭘.
왔다 가는데.
아, 좋네.
왔다 가는 게 맞지. 가.
안 좋아.
맛을 찍어야지. 뭐가 안 좋아. 안 나, 안 나.
뭐야,
맛을 찍어, 맛이. 야, 그 뺀맛을 안 찍어? 야. 그래, 다음 공도 좋은데. 그거 쳐봐야 다음 공 안 좋은데. 아, 이 백맛을 쳐갖고 풀었어야지, 이걸.
아,
아니야, 없어, 없어. 짧게 치려고 하는데 길어, 이거. 길어, 길어, 길어. 길다니까.
아, 나 실수했어. 빠질 때가.
아이.
플랜 B는 들켰고.
어우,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싸대기 볼 줬어, 이거.
아, 씨, 약하네.
세다.
아, 공이부터다.
아, 플랜 C로 하면 미안한데, 이거. 담배까지.
하지마, 씨.
그, B로 바꿨어?
어디
아, 힘 있어, 힘 있어.
내지 마시라.
됐어, 됐어. 됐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 새끼야.
그만.
조금만 더. 어우, 짧게.
좋아요.
뭐야? 뭐지?
아, 다 보고 치는 거지, 뭘 뭐.
아하.
어이구야. 그치, 잘 친 거지, 3점이요. 딱 그래.
밑에 거 빼기 전에.
봐라, 봐라, 우리 치는 거 봐라. 쪼다 됐어, 쪼다, 쪼다. 힘이 없나?
힘이 없어. 힘이 없어.
갔다, 갔다. 아. 디테!
올라가, 올라가 봐라.
이치 갈 것 같은데?
잡았어, 잡았어. 안 잡았어.
아, 그냥 직접 칠걸. 이야. 어?
쏘다, 쏘다.
짧아, 짧아, 짧아. 짧아.
오,
기껏 칭찬했더니. 아이고, 씨.
네, 아, 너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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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어.
너.
앞으로 치지, 우리도.
아. 에이.
안 간대. 아,
야, 이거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야. 위험하다. 이거 봐.
오!
아, 이번에 구멍으로 갈 것 같은데?
더 올라와, 더 올라와.
구멍으로?
플랜C. 오, 좋아. 플랜C.
하지 말랬잖아.
<laughs> 다 끝내야 되는데. 아, 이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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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그래, 빨아, 빨아. 빨아야 담아도 주고 그러지. 아니, 보였는데?
아, 형님, 와, 화이팅! 없어, 없어, 없어.
빨아. 뭐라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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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이게 플래시야?
아씨.
플래시 하지 말라니까.
플래시.
와 혼자서 자꾸 하라.
플랜C, 플랜C. 예.
아, 이거 예. 오씨. 자, 숫자만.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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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예요.
야, 야, 조금 잘랐어.
저예요.
아야, 이거 좋은 거 아니야. 갔어요, 갔어요. 이건 갔어요, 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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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네.
아니, 왔어요, 갔어요, 바빠.
1점. 구멍 가면 간다. 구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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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 아이씨, 구멍 가이. 3. 4점. 어우, 빨래야, 빨래. 아이씨. 6점. 이건. 아, 그거 다시 찍은 거야? 8점.
에이.
있다, 이게.
안 맞아도 디펜스인 줄 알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자, 오잖아. 나이스. 어! 어!
어거지를 만나, 어거지를 만나.
에라이.
그렇게 내가
어, 좋고. 빵꾸, 빵꾸, 빵꾸. 나이샤, 나이샤.
야야야, 됐어, 됐어.
야!
됐어, 됐어.
맞대 찡찡게 좋을 텐데?
39명 9시면 되는데요. 왜 그래? 성인해. 어? 성인해.
아우.
나 따라가.
아,
아니야, 집에 가면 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좀 보자.
안 보여!
안 보인다 소리 마.
보여?
좀 보자.
오. 졌는데 그 상관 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잘 쳤어.
어디?
백지장 맞았지? 이거 신호가 이거. 야, 뭐. 하나 맞힌.
짧아, 짧아, 짧아. 또 왔어, 또 왔어. 에이씨.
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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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 앞에서, 앞에, 딱, 앞에, 앞에! 찍었다, 이거.
뭐 하시다가 뭐 하셔야지.
뭐지도 못하면서 뭔데, 씨.
좀 좋다.
아이, 반대로 도왔는데?
됐어. 에? 투코, 투코. 쓸코, 쓸코.
줘도 돼.
뭐 공을 줘야 치나? 만들어 쳐야지? 이걸 다 듣는 아, 쓸코로.
자, 아스팔트 하나 주나? 아스팔트 하나 주나?
형 다 만들라고 하고 치는 거야? 야. 게임도 안 되는 건.
내일 그러면 알다마 결제 한번 치자.
심하이. 식사 끝.
고수가 치는데 심하게 많지.
식사 끝.
누구랑 누구랑 안 나오는데.
심하 정확하잖아.
개인전 알다마 쳐. 개인전 알다마?
에이, 너무 길다. 자.
어?
야, 뒷사람 맞을 줄 알아.
어?
500이니까 70. 없는 걸 만들어 쳐야지.
없다. 아. 다 쫓아간다.
존나
이야. 이야. 아우, 씨, 쪼가 나서 가는 건데, 그거.
플랜C. 플랜C는 안 가.
야, 플랜C 아닌 바람에 저거 망했다.
아이, 가야 되는 건데, 안 가네.
이제까지 플랜씨 하는 바람에 망했다니까.
이게 가네? 아,
사람은 그게 안 갈 수도 있어.
그렇지.
돈 뭐라고 다 시켰어. 다 따라가고 있다.
야, 두 개씩 되는, 야, 이게 알치게 하고,
야, 서울에서 이렇게 잡히잖아.
야,
알치기를 한단 말이야, 김한영?
알지.
김한영 원래 알치기 해.
아니, 이제 손만 갖다 대도 알지.
내가 하는 거 봤어? 김한영 알치기 엄청 해. 뭐야?
아유, 야, 야.
야, 이거 5점짜리인데? 뒤로 맞으면 5점짜리야.
아이고야.
안 맞네.
안 맞고 가냐? 안 맞고 안 가네.
안 맞네. 2점.
다 쫓아갔네.
다 쫓아가.
세 개 차이밖에 안 나네.
한참 남았는데.
세 개 차이밖에 안 나.
아, 이사가 아스팔트 하나 주잖아, 또. 그럼 내가 또 한 몇 개 치고 이러면.
그렇지. 아스팔트 좋아요.
아스팔트 좋아.
비포장 안 좋아.
비포장 안 좋아. 아스팔트.
와서 계속 자가리 낑겨요.
그렇지, 그렇지.
중간에.
플랜 C에 계속 플랜 C에. 그러면 돼.
이렇게 치지, 이렇게.
야, 들어갔다.
야! 어우, 아까워. 신혜가.
역전.
아우, 안 갔어?
이제 가려고.
아, 갈라고? 그렇지, 가야.
아니, 저기 일요일날 갑자기 점심시간이.
맞았어, 맞았어.
일요일날 갑자기.
어우, 얇았어, 얇았어.
됐다. 됐다. 보인다.
야, 그게 제일 많이 시켜.
보인다, 보인다.
이런 공은 좋은 공 아니야.
보인다, 보인다.
잘 준 건 아닌데.
좋은 공은 아니야. 뭐 치냐 따라 틀리지. 하고 치면 좋은 공이고.
한 개씩 치는 게 낫겠죠?
아니, 모아 쳐야지, 그걸.
아이, 세게 때려.
씨가 언제 이거 500에 한 개씩 치고 있을 때야.
3분의 1 두께 세게 때려. 공 오게.
하고 소리.
하고 치면은 세게 때리면 안 돼.
아, 10개 쳐. 플랜 C잖아, 플랜 C.
그래, 플랜 C를 쳐.
그렇지.
플랜 C.
에이, 하나씩 쳐, 하나씩.
그거 아니잖아.
에이.
하나씩, 하나씩.
그거 아닌데? 플랜 C 그거 아닌데?
플랜 C가 아닌데, 그건? 플랜 B인데, 그건?
하나씩 쳐, 하나씩.
이것도 괜찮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나씩 쳐.
좀.
하나씩 쳐, 하나씩.
아니요.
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이거 안 좋아. 이거 쫑이야, 이거.
당구 치러.
이거 쫑이야, 쫑.
아니, 그 당구 거기서 먹고.
어, 쫑이 안 나네. 아. 어이씨, 우리 게 쫑이네.
당구 있어요. 밤내는 거.
예.
아우.
에이.
더블 칠 거다.
아.
이야.
귀여워. 맞으면 꽃다마가 또 와요. 부드럽게 큰일 났다, 이거, 씨발.
오, 너무 부드러워. <laughs> 너무 부드러워.
이 씨발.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제이어 왔다, 큰일 났다, 이거. 제이어 왔다, 큰일 났다, 이거.
쉬운 건 아닌데?
아, 안 보이네.
몰라, 몰라.
뭐, 걸어치면 되지, 뭐.
플랜 C.
만만치가 않네.
많습니다.
힘 조절 좀 해. 아.
아,
많다.
왔어, 왔어.
됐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세제고 그리고 뭐라고요? 자기 친구
아, 좋아요.
아.
넓고.
내일 내일.
무조건 좋은 담아가. 무조건 좋은 담아가.
아니 호프집 다 친구들 다 아웃이라니까.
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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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래.
발또 저기 들어간 건데.
니꺼, 니꺼?
아우.
니꺼야?
예, 가만 치면 형수하고 하시는 재밌었어?
<laughs>
왜?
아니요.
어제 우리나라 그 덕산 저기 다.
째야 되는데.
우리는 내일 처갓집 막내라서 모르는데.
아, 돌아.
에이!
돌아.
에이씨,
에이 씨발.
아, 야.
너무 많다. 예, 갔어, 갔어, 갔어. 갔어, 갔어. 가지, 가지, 가지.
술 먹으러 안 갔어?
같이 먹고.
아.
맞아, 있으니까 엉덩이한테.
자, 도대.
다 똑같은 거지.
왕고.
100단이 아니면 내려와야 돼.
빨대가 없어요.
아.
나이샤, 나이샤.
하지 말라고요.
그거 오모세 쳐야 되는데.
잃었어?
그걸 도화를 치냐?
제발 잃었어?
그런 많이 됐죠.
아, 저기 아니었어?
8시 반에 보이네.
경찰장?
맞아.
에휴, 자,
에라이. 공 건드렸어.
또 있어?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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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공 건드렸어.
건드렸어?
너는 서로
길게 봐야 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아, 씨!
뭐 맞은 거야?
왜 그래,
뭐야?
짱이야?
아우, 이제
아, 이게.
에이. 그게 되겠다? 어우. 야, 야, 야. 야. 아우.
추위 좀 받아야 돼.
그것도 안 건드렸을 뿐이고.
짬
아, 붙은 것 같은데? 야.
그게 아니 자꾸 어떻게 주냐고. 아, 진짜.
쫑이 먼저냐? 아우, 쫑이 안 나네. 아, 정쫑이 안 나네. 정쫑이 났어요. 쫑이다, 쫑.
야야야야야야.
아, 씨.
갔다.
아, 님은 갔습니다.
좋대. 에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1, 2,
야, 쪽쪽쪽. 그렇지.
짧게 나와.
네? 못 맞췄네?
오, 옥몽어치가 될 것 같아?
없어.
됐잖아.